네, 티비 열린광장 시간입니다. 대구시는 내구연한이 끝난 지 십 년이 넘은 성서소각장을 다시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역에선 이미 신축 수준으로 공사가 진행 중인 일 호기는 보다 강력한 환경 개선책을 적용해야 하고 관련 재원도 주민들을 위해 투명하게 집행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 삼 호기의 경우 아직 사업 초기인 만큼 사용 연장 결정을 철회하고 소각로를 다른 지역으로 분산 배치하는 방안을 논의해야 한다는 게 주민들의 한결같은 주장입니다. 티비 열린광장, 오늘은 서민우 성서자원회수시설 주민지원협의체 위원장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서자원회수시설 주민협의체 위원장 서민우입니다. 성서소각장 이, 삼 호기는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된 생활 폐기물 처리 시설로 하루에도 수백 톤의 생활 쓰레기를 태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설은 이미 내구연한을 훌쩍 넘었음에도 여전히 가동 중이며 대구시는 이를 이천삼십 년 이후까지 연장 사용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중요한 결정을 추진하면서 정작 지역 주민들의 의견은 단 한 차례도 제대로 수렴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현행법상 폐기물 처리 시설의 주요 설비 변경은 중요 변경으로 분류하여 반드시 주민 의견 수렴 절차를 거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대구시는 성서소각장 이, 삼 호기의 소각로, 집진기, 냉각기, 터빈 시설 등 주요 설비를 전면 교체하는 사업을 대보수라는 명목으로 포장하여 법적 절차를 회피하고 있습니다. 내구 연한을 넘긴 시설을 무리하게 연장하는 것은 안전 측면에서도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법적 절차를 피해가려는 행정은 주민과의 신뢰를 깨뜨리고 사회적 갈등을 키울 뿐입니다. 이에 주민협의체는 대구시의 일방적인 연장 결정에 강력히 반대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했습니다. 첫째, 성서소각장 이, 삼 호기의 연장 사용 결정을 즉각 철회할 것. 둘째, 달서구는 이미 소각장, 매립장, 산업단지, 열공업시설까지 환경시설이 몰려 있습니다. 한 지역에 이렇게 환경부담을 집중시키는 사례는 전국적으로 드뭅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성서소각장의 문제가 아니라 환경정의와 지역 형평성 문제라고 생각하며 이 시설들을 분산 배치하는 로드맵과 계획을 수립할 것. 셋째, 성서소각장 일 호기 운영에 발생하는 반입 수수료 등 관련 재원을 인근 지역 환경 개선과 주민지원 사업에 활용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달서 주민은 수십 년간 소각장에서 나는 연기와 냄새, 또 매립장에서 발생하는 악취와 오염을 감내해왔습니다. 여기에서 성서산업단지의 소음과 대기오염까지 겹쳐 생활환경은 상당히 열악합니다. 그 결과 부동산 가치 하락과 주민 건강 피해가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대보수라는 이름으로 책임을 피해갈 것이 아니라 소각장 이전 여부 포함한 투명하고 공정한 논의를 시작해야 합니다. 또한 피해 보상과 수익 환원 방안도 제도화하여 주민들의 정당한 권리를 보장해야 합니다.
이제라도 책임 있는 결정을 내려 주민과의 신뢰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이 문제는 성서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라 달서구 전체, 더 나아가 지역사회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안입니다. 따라서 주민지원협의체는 물론이고 모든 단체와 주민들께서 각자의 자리에서 소각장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함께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힘을 모아 한 목소리를 낼 때 보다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으로 우리 아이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자라고 우리 부모님들이 건강하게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달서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웃음이 있는 모든 순간들 하나로 있는 우리 이야기, 웃음이 있다 하나로 있다. 채널 비티비.